일.
이백팔십오, 이백팔십오.
하나 울타리 뒤.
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. 이백팔십오, 하나 컷.
나무야, 나무 하나. 삼백삼십.
이백사십, 나무, 나무 있는데. 나 지금 핑 찍은데.
두 명이야.
어딘지 몰라. 오케이.
코앞인데?
어, 총 쏜다, 총 쏜다, 총 쏜다.
물.
돈다, 왼쪽으로. 한 대 맞았어, 한 대 맞았어.
컷.
나이스.
이거 먹고 채워야겠다.
컷.
나이스. 일단 시체 하나.
님 들어가던 짝건이니까. 니 먼저 들어가야 돼.
다운 하나.
컷. 흰색.
와우.
헤드 헤드. 어퍼컷.
음. 정답 컷. 하나 더.
적고. 머리 안 터진 거 아깝네.
저도 다른 팀이구나. 하나 컷.
나이스.
나이스.
헤드 돌릴 거.
아, 걔 왜 같이 있냐, 미치겠네.
하나 컷.
나이스.
댕댕이들 씨.
여기 이쪽에 한, 한 명 있어서 여기 한 명 있는 게 나아.
뺐어요?
뒤에는, 뒤에는 멀어. 한 명 닦고 한 명 따는 게 나아. 이백사십 멀리.
나이스.
어, 뭐야? 아, 잘못 봤네.
잘못 봤다.
나무 뒤. 안 돼.
오,
하나 컷. 라스트 윈체스터.
어, 이 큰일 났네?
여기 돌바위 뒤.
어이씨.
컷.
와.
와. 네.
<laughs>
나 인생 최다kill이야! 님, 제발 부탁할게요.
대충 어딘지 감 잡힌다.
폭탄, 폭탄, 폭탄!
와.
와!
저쪽인가?
내부 사람.
저 아까 이분 있는 데로 한번 가볼게요.
네, bounty 먹었어요?
하나 컷.
와.
예, 와우.
저, 저쪽에, 저쪽에도 있어요. 이야.
제가 모신 스코프네.
하나 빌리 있거든요?
음. 문 컷.
나이스. 살릴게요. 살릴까?
네.
헤드라인 맞아서 안
아!
어?
뭐야, 이거 핵이야!
보이는 라인에서 했어서 안
아, 살, 살리면 안 됐구나.
아, 똑같은 놈이네? 똑같은 놈이야.
물이요, 물. 레버넌트네? 나이스.
물 밖에도 하나 더 있어.
어, 저, 싸워요?
음.
아씨, 누구야?
스파크.
빨리 갈게요.
아, 이 새끼 존나 잘 쏘네.
들어가. 들어가라고.
오케이, 오케이.
안 돼. 럽샷.
어이구야. 하이버 오버로.
사람 바로 앞에.
아, 이쪽.
여기 있다.
와.
괜찮으세요? 아, 죽었구나.
그냥 나가는 거야.
안 돼.
내가 샤브르는 장식인 줄 아냐? 이 존만 새끼들아!
직관해야지. <laughs>
아!
직관. 직관해야지.
아!
컷.
그래도 잡았으니 어딘가.
오.
아, 어쩌지?
여기 뒤 돈다. 이거 잡자.
아, 너가 왜 여기 있어? 저리 꺼져.
한 방. 잡았어요, 하나. 일 인분 했다. 아, 나이스.
하나 컷.
셋 다 잡았어요?
둘.
둘 잡았어요.
오케이, 어, 맞다. 일 층, 일 층 이.
네, 이랬어?
요. 하나 컷. 태어나 보자. 먼저. 넘어갔다. 이쪽.
한 대. 아, 씨발. 바로 붙어서 잡으면 돼, 이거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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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, 좆같다. 이거 나가야 돼.
아반트. 사람, 오케이, 확인. 팰리스. 두 명 컷. 다리 했던 거 컷. 너 뭔데? 두 대. 대충 없다. 럽샷! 아.
이 층 사운드. 아, 지랄.
음, 이거.
은필드 소음기. 아, 무슨.
컷.
아, 씨, 이거 수상한데, 이 새끼들.
애들 수상해. 뱀 먹은 새, 그 최근에 뱀 먹은 애들이야.
야, 저기. 청. 올.
씨발, 술탄이 너무하지?
예. 쟤네한테는 안 들겠지.
아, 아, 대가리 보일 것 같은데.
우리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세 명 다 쏘지?
헤드. 레버넌트 헤드. 아, 여기 있네. 나이트쇼 여기 올라왔다.
응.
아이씨, 나무 때문에 안 보이네.
헤드.
나이스. 확인. 옥수 사우스 쪽.
루시퍼 남쪽으로 돌아와. 음, 남서쪽으로 한번 돌아봐.
오케이. 사우스 웨스트.
여기 사람 나왔다. 아, 레버넌트 살렸네.
여기 있었다, 여기 있었다.
레버넌트 다시 컷.
죽었다.
살렸네. 나이트쇼 살렸네.
여기 둘 있습니다. 아, 같이 죽었네.
나이스 컷.
이쪽쯤 있는 것 같은데.
여기도 하나.
하나 헤드. 여기 바로 아래.
삼 번님 앞에 있는 거 한 대.
음.
하나 컷. 나무.
여기도.
죽었어요?
내 뒤에 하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죄송, 죄송. 기암님이죠?
에, 아군. 근데 이제 곧 싸워요. 하나 컷.
몇 마리예요?
저 멀어요?
보이는 거 몇 마리?
시체 근처에 사운드 있는 것 같아요. 대기 탄 애도 있는 것 같아요.
지금은 안 들려요. 이제 빗소리.
제 옆에 사운드.
아, 위로 올라갔다. 있네. 시체 대기하고 있네.
나이스 샷. 나이스 샷.
라스트 하나 일 대일.
큰 창고는 일 층에 있나 보네.
아, 불 태워지고 있는데.
헤드.
제가 한 번 죽었던 애예요.
헤드.
살렸나?
얘 살렸어요, 살렸어, 살렸어. 검은색 코트 살렸어.
어떻게 살렸지?
내부에 한 명 있어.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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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하나 컷. 아이씨.
한
일 층. 블럭. 여기서 이렇게 그래.
하나 컷. 여자 일 티어 스파크 스나이퍼.
폭탄.